안녕하십니까. 요즘 한참 뜨고 있다는 식판 설거지 위탁 용역, 다회용기 세척업 크기에 대해서 제가 아는 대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어, 식판 세척업을 하려는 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. 첫 번째, 식판 선택할 때, 아니 식기세척기 타입을 정말 분석을 많이 하고 많이 다녀보고 알아보고 하셔야 됩니다. 이 세척기 선택을 잘못하게 되면은 인건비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게 돼요. 무조건 사람 손이 들어가는 자동화 시스템으로 활용을 해야 됩니다. 식기세척기 타입 꼭, 꼭 많이 알아보셔야 돼요. 그리고 식판 선택할 때, 식판을 선택할 때 <clears throat> 피씨 식판은 절대 안 됩니다. 왜 안 되냐면은 피씨는 그냥 바로 먹고 바로 씻는 거는 문제가 없습니다. 그런데 그 우리 식판 세척업은 하루 자거나 어, 음식이 묻은 상태에서 몇 시간을 지나는 게 기본이에요. 그러면 고춧가루하고 카레가 이 식판에 이염이 돼서 설거지를 해도 그 자국이 남아 있어요. 그러면 저희 같은 렌탈 및 세척업은 안 되겠죠. 그러니까 저, 절대 렌탈 세척에서는 식판은 피씨는 안 됩니다. 그리고 또 이 예산 잡을 때 기계로만 생각하고 시작하면 절대 안 됩니다. 시작과 동시에 자금 흐름이 너무너무 힘들어져요. 만약 하루 식판 만장을 세척하는 데 들어가는 식판 구입비는 식판이 세 배수로 있어야 돼요. 주말을, 주말 때문에 주말에 하루 자는 것까지 하면 세 배수입니다. 그럼 만장일 경우 세 배수 주말 고려해서 멜라민이 보통 사천 원 이쪽 저쪽인데 세 배수 하면 일억 이천만 원이에요. 스텐 영 점 오 티 이상 삼공사 재질, 이, 이 재질가 이 티가 아니면 어, 세척업에서는 힘들어요. 보통 칠천 원, 육천오백 원, 칠천 원, 칠천오백 원 하거든요. 그리고 이것만 이억 천만 원이에요. 이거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. 우선에, 우선에 이거, 이거를 머리에 염두에 두시고 이게 가능하시면 이제 시작하려고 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한 집 건너 한 집 정도로 식판 세척업이 성할 거란 말이에요. 이제 근데 인건비 안 줘도 되는 그런 분들, 뭐 퇴직하고 부부간에 한다거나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그런 부분은 괜찮은데, 그것도 괜찮다고는 할 수 없는 게 그런 분들이 많이 생기게 되면 주로 그 유치원 식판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. 유치원 식판, 유치원은 학생 수가 빤한데 그걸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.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. 꿈의, 꿈의 직업은 아니에요. 그 보기보다 어, 투자 비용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.
제가 어, 짬짬이 생각나는 대로 다음 시간에 또 올려보겠습니다. 식판 세척업에 대해서. 감사합니다.